인도 음식점의 초대를 받아 저를 포함한 5명이 모티마할을 방문했습니다. 인도 음식 전문점인 모티마할 험프리점은 K6 캠프 험프리스 main gate에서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주소는 평택시 팽성읍 안정순환로 65입니다. 인도 정통 요리를 원하신다면 이곳을 방문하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 모티마할은 힌두어로 진주 궁전을 뜻합니다. 2007년에 오픈한 모티마할은 현지 요리사가 천연 향신료를 사용하여 다양한 커리와 탄두리 요리를 제공합니다.
네.
예.
커리는 치킨하고 새우, 맵기는 어떻게 할까요?
예. 보통이요. 예.
그냥 보통 맛으로 두 개 다 할게요.
예.
난이랑 밥 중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원장님 뭐 난 드시겠어요? 밥 드시겠어요?
난이 낫지.
예, 난 두 개 주세요.
난 저희 plain 버터 garlic 이렇게 세 개 중에서 고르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버터랑 garlic 주세요.
버터 garlic 하나씩 하고요. 음료는 어떻게 할까요?
음료는 뭐 추천해 주세요.
음료는 뒤에 보시면 혹시 chai tea라고 인도식 밀크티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두 개 주세요.
많이 드세요. 차이티로 두 개.
예.
차이티로 저희 식사랑 같이 드릴까요? 아니면 식사랑 같이.
예, 같이 주세요.
주문 한 번만 빠르게 확인 도와드릴게요. Lunch B로 두 개, 치킨 커리 보통맛, 새우 커리 보통맛, 버터난 garlic난, 차이 두 잔.
예.
도와드릴게요. 새우 커리, 요게 garlic난이에요. 저거는 버터난.
예. 예.
혹시 커리 스프 필요하실까요?
예, 예.
네, 가져다 드릴게요.
원장님 이렇게 찢어가지고 뒤를 잡으시면 덜 뜨겁습니다. 이렇게.
아, 손으로 잡고 먹어야죠.
예, 예.
아, 고소하겠다. 뒤를 잡고 뜯으면 덜 뜨겁다.
예, 위에 잡으면 너무 뜨겁거든요.
아, 고소하네요, 진짜. 이 커리 맛이 진짜 오리지널이네. 옛날에 홍콩 가서 이거 커리를 사왔어요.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근데 이걸 한국에서 제가 이제 제자들에게, 대학생 제자들에게 이제 이걸 해줬어요. 근데 한 5명 정도 왔다가 거기서 거의 다 맛을 적응 못 해가지고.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뜨거우세요. 맛있게 드세요.
모티마할은 본점과 모티마할 험프리점 두 곳이 있는데 저는 모티마할 험프리점을 다녀왔습니다.